제가 최근에 어느 영상을 하나를 봤는데 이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시력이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는 그런 아이인데, 근데 이 아이에게 안경을 씌워줬는데요. 이제 세상을 보게 되니까 얼마나 감격을 하는지요. 한번 영상을 잠깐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작은 아이는 태어날 때부터 시력 문제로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안경을 쓰게 된 순간 세상이 이렇게 아름다웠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아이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번졌고 그날 이후 아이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답니다.
네, 이제 보이지 않던 눈이 보이니까 아 하면서 <laughs> 너무 기뻐하는 거 있죠. 얼마나 이 아이가 참 감격하는 그런 심정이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런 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듣지 못했던 사람이고 말 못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주님으로 인해서 치료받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의 근처에 오시게 되자 어떤 사람들이 귀 먹고 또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리고 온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치료해 주셨는데, 여러분, 이 사람에게는 사실 참 이 말 못한다는 것이 얼마나 괴로움이겠습니까? 오늘 이 사람의 치료는요, 육체적인 치료를 넘어서 영혼의 치료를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 그리고 예수님의 복음을 경험한 사람은 여러분 눈이 열려지게 되어집니다. 귀가 열려지게 되어지고 새롭게 되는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첫 번째로 고립된 자를 향한 따뜻한 관심과 사랑에 대한 모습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 귀 먹고 말 못하는 자를 데리고 왔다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우리 삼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여러분, 이 사람에게는 두 가지 장애가 있었어요. 하나는요, 귀가 들리지 않으니까 세상의 소리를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런데다가 이 사람은 말을 할 수 없으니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기도 힘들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도 없는 그런 답답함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이죠. 사실 답답하기도 하고 고립된 가운데에서 삶을 살아야 되는 그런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도 보면 이렇게 고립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관계의 단절과 또 사람들로부터 분리된 채 외로움과 고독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겪는 고통 중에서 가장 큰 고통 중에 하나가 뭐냐면 소통의 단절이에요. 소통의 단절이 이렇게 이루-, 생기게 되어지면 그러면 마음 가운데 이런 세상으로부터 외면당한 듯한 느낌, 그런 마음이 생기고 또 영적으로도 그로 인해서 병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오늘 어떻게 보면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혹시 그렇지 않은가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눈은 열려 있지만 보지 못하고, 귀는 열려 있지만 듣지 못하고, 입은 열려 있지만 제대로 말을 못하는 그런 영적인 벙어리와 같은 그런 상태에 있지 않은지.
온갖 세상의 시끄러운 소리, 세상에 들려지는 소음의 소리 때문에 영적으로 고립되어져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진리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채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이렇게 주일마다 나와서 주의 말씀을 듣지만 여러분, 매일매일이 주일인 거예요. 주일만이 주님의 날이 아니라 내일도 모레도 매일매일 주님의 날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는 주님의 음성이 매일매일 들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여러분의, 여러분 입술은 어떻습니까? 세상적인 것만에만 반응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여러분의 입술이 사용되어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님 안에서 우리의 입술이 열려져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생명을, 복음을 전하는 그런 복된 입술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 고립되고 단절된 사람을 사람들이 예수님께 데려왔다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사람은요, 스스로 예수님께 나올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힘도 없고 또 방법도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알았다 할지라도 스스로 예수님께 나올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을 누군가가 데려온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사람들이 누구라고 기록은 되어 있지 않아요. 가족이었을 수도 있고 뭐 주변 사람들이었을 수도 있고 친구들이었을 수도 있고, 또는 이 사람의 형편과 사정을 너무나 안타깝게 여긴 그런 사람이 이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왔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사실 누군가에 의해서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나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누군가 복음을 전해주고 누군가 끌어줬기 때문에 이만한 믿음을 갖게 되어진 것이죠. 여러분은 누군가를 지금 이끌고 계시는지요? 여러분, 주님 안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주님의 거룩한 복된 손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원받고 홀로 있지 않게 만드시고 이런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속에 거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왜 그러냐면 이 공동체를 통해서 서로가 힘이 되어주라고, 서로가 일으켜주고 도움을 주라고 이런 공동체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간혹 사람들은요, 보면 연약하여서 스스로 예수님께 나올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약해지고 또 육체가 약해져서 주님께 나오고 싶지만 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삶의 무거운 짐에 눌려서 도무지 기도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침체가 되어져서 예배가 무너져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에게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바로 대신해서 기도해주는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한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고, 여러분들이 그들을 향해서 믿음의 손길을 펴서 그들을 주님께로 이끌어 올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혼자 신앙생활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구역이라고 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또 지역이라고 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서로 서로 기도해주고 서로 교제하고 서로 끌어주는 그런 공동체 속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분 중에 혹시라도 구역이나 지역의 이런 모임의 예배 가운데 참여하고 있지 않다면 여러분, 주님 안에서 결단하기를 바랍니다. 그 공동체 속에 들어가야 돼요. 함께 그 안에 있을 때 서로에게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어지는 것이에요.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결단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미 그런 활동 속에 거하고 있는 분들이 대다수인데 아직도 그런 모임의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결단하고 나가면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렇게 그런 사람들 소외되고 그렇게 고립되어져 있는 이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지 모릅니다. 오늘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주님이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그 사람들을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주님께로 잘 이끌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이 본문 삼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듣지 못하고 말 못하는 사람을 무리에게서 따로 데리고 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말씀의 내용을 삼십삼 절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듣지 못하고 말 못하는 사람을 무리에게서 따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치료할 수도 있었어요. 그 예수님의 능력을 한눈 앞에 이렇게 사람들 앞에 보일 수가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이 사람을 개인적으로 아주 조용한 곳으로 데려가서 개인적으로 주님께서 그 사람을 만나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을 주님께서 소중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는 무리 가운데 그냥 한 사람으로, 무리 중에 한 사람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주 세밀하게, 아주 개인적으로 친밀하게 주님은 만나기를 원하시고 여러분들에 대해서 그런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게 되기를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다윗은요, 시편 백삼십구 편 이 절에서 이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멀리서도 주님은 우리의 모든 생각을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신다는 거예요. 그만큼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대해서 아주 지극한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개별적으로 아주 개인적으로 친밀하게 주님께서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갈 때 그래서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것이 있을 때 여러분 그것을 주님 앞에 마음의 빗장을 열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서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병자를 치료하는 그 방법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이 병자를 치료해 주셨냐면 만지심과 말씀의 능력으로 주님께서 권능의 말씀으로 치료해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병자를 치료할 때요, 아주 상당히 좀 특별한 방법으로 치료하십니다. 그 사람의 귀에 손가락을 넣으시고 침을 뱉어서 그 손을 입에 대심을 통해서 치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삼십삼 절 이 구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여러분, 예수님은요, 말씀 한마디로도 치료할 수 있는 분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를 치료하실 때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고통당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심으로 주님께서 치료하셨어요. 그리고 나병 환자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심으로 일어나 걸어라 말씀하심으로 치료하셨어요. 주님은 그렇게 말씀으로 치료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사람에 대해서는 좀 아주 색다른 방법으로, 아주 특이한 방법으로 주님께서 그렇게 치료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왜 그렇게 하셨냐면 이 사람은 귀를 들을 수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듣지 못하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치료하지 아니하시고 귀에 손가락을 넣으셔서 치료하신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삶에 하나님께서 맞춤형 방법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다루시고 세밀하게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든지 간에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에 꼭 필요한 때에 여러분에게 맞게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뭐냐면 우리도 예수님의 방법을 따르는 삶이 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람마다 치료하는 방법이 다 달랐잖아요. 말씀으로 치료도 하시기도 하시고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귀에 손가락을 넣으시면서 치료하시도 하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 누군가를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우리가 행할 때 그 행함은요, 내 중심적인 것이 아니라 그 상대의 필요를 잘 헤아려서 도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그런 사랑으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생각 속에서 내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도 보면 이 사람을 데리고 와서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안수해 주기를, 안수해 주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안수라는 방법이 아니라 귀에다 손가락을 넣으심을 통해서 치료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만 해주세요. 이렇게만 해주세요. 여러분, 그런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주님의 방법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이 사람을 치료하시는 데 있어서 한 가지 발견되는 것은 뭐냐면, 주님께서는요, 이 사람의 아픔을 깊이 있게 공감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삼십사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니라. 여기 보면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예수님께서 하늘을 보시면서 탄식하셨어요. 여러분, 여기서 탄식이라는 말은요, 깊은 슬픔에서 나오는 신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통스러운 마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고립된 삶을 살고, 그리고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살고 아픔이 있고 너무나도 답답한 이 모습을 주님께서 바라보시면서 주님께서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너무나 슬픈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을 바라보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힘들고 괴로움 속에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많이 힘들었구나. 얼마나 괴로웠니? 나도 마음이 참 너무나 괴롭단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그렇게 공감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이 슬퍼할 때 주님도 같이 슬퍼하시고, 여러분이 아파할 때 주님이 같이 아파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는 그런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주님 앞에 믿음으로 늘 달려나갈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히브리서는 말씀하고 있는데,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의 내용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할 이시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주님께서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당하셨다는 거예요. 이 땅에 계실 때 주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계시면서 피곤하셨습니다. 또 배신을 당해서 마음에 깊은 상처도 받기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외롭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모든 고통을 다 주님께서 속속들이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분으로서 우리를 이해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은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이 늘 잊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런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항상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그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도 만져주시고 병든 몸도 만져주시고 여러분의 가정도 만져주시고 여러분의 자녀도 여러분의 모든 삶도 주님이 다 만져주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주 앞에 나가는 사람들에게 그런 은혜를 주님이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만지심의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나온 이 사람에게 주님께서 말씀으로 담대하게 명령하심을 통해서 강력하게 명령하심으로 이 사람에게 치료를 선포합니다. 에바다, 열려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열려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닫혔던 것들이 열려지기를 축복합니다. 묶였던 것들이 풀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여러분 어떤 말씀입니까? 창조의 말씀, 권능의 말씀, 회복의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잖아요. 빛이 있으라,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도 말씀으로 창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도 그 권세를 주셨어요. 여러분에게 주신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에바다 명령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여러분의 그 기도에 하나님이 또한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최근에 우리 교회에 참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우리 권사회장 남편이 우리 유성길 집사님인데요. 칠월 초반에 이분이 일하시다가 그만 갑자기 쓰러졌어요. 그래서 일일구에 실려서 병원으로 갔는데 병원에서 가망이 없다는 거예요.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권사님도 장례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 새벽에, 그때 우리가 특별 새벽 주간이었는데 하나님 앞에 간절히 우리가 기도했어요. 성도들과 하나님, 그 유성길 집사를 살려주시옵소서. 그 집사가 치료되어져서 남성교회 나와서 봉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했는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살 수 없다는 사람이 깨어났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전화를 통해서 기도를 또 해드리고, 그렇게 하고 나서 일반 병실로 옮긴 다음에 구 일 만에 집으로 퇴원해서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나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지난 화요일 날 제가 심방을 갔습니다. 심방을 가서 저는 심방을 가서 뵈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렇게 죽을 병에 걸렸으니 아마 누워 있거나 아니면 뭐 간신히 좀 앉거나 아니면 좀 엉거주춤하면 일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아니 딱 걸어 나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걸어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사진 하나 찍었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니 저분이 여러분 어디 뭐 죽을 병에 지금 어? 생명이 왔다 갔다 할 정도의 그런 상황에 처해 있었던 분이라고 상상이나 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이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믿음으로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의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세요. 역사가 나타납니다. 자녀를 위해서도 기도하세요. 자녀들의 삶에 붙어있는 이 모든 이 중독이 끊어질지어다. 여러분 기도하세요. 술도 끊어지고 담배도 끊어지고 게임 중독 끊어지고 다 끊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그런 역사를 여러분들이 늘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사람의 치유는요, 복음의 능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사람의 귀가 열렸다는 것은요, 영적인 귀가 열려졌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이전에는, 이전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영의 귀가 열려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닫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있지만 육신의 귀는 열려 있지만 영적인 귀가 닫혀 있는 분들이 있는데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들을 때 아, 이런 의미구나 깨닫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입술이 열려졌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영적인 입이 열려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전에는 아멘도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멘도 하고 기도도 하고 찬송도 하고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 그런 입술이 되기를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아멘부터 터야 돼요. 아멘부터. 이래도 아멘을 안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여러분, 설교자가 아멘을, 설교를 작게 하면 아멘은 아멘 작게 하고 할렐루야 하면 아멘을 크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아멘 할 때 여러분 역사가 일어나요. 왜냐하면 그 믿음으로 아멘 하는 것이거든요. 믿음으로 아멘 할 때 성령께서 뜨겁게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이런 치료와 회복이 일어나고 풀려지고 열려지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런 여러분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마음속에는 감출 수 없는 감격이 있는 거예요. 복음 앞에서 감출 수 없는 감격. 예수님을 만난 사람, 이 복음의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요, 감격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치료의 역사를 베풀고 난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오히려 더 나가서 이것을 널리 전파했어요. 여러분 삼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경고하시면서 전파하지 말라고 그랬을까요? 그것은요, 예수님께서 병자를 치료하니까 사람들이 기적에만 그냥 관심을 갖는 거예요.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그냥 그것만 생각하고, 아, 이분이 정치적인 메시아로 유대인들은 생각할 수 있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지금은 때가 아니니까 조심하고 주의하고 말하지 말라고 한 것이에요. 당시에 유대인들은 로마의 압제 아래 있어서 이 유대의 민족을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줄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 수많은 기적을 행하니까 예수님을 그냥 하나의 기적이나 행하고 자기들을 정치적으로 해방시켜줄 그런 분으로만 단순하게 생각을 했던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뭡니까? 죄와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런데 이 사실을 간과하고 그냥 기적에만 집중하고 그냥 정치적인 메시아로만 생각할까 싶어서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치료받은 사람하고 그리고 이 치료를 목격한 사람은 나아가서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것이 불순종처럼 생각이 되지만 이것은요, 예수님의 이 은혜를 경험한 사람, 복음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 그런 사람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불을 품고야 우리가 어떻게 가만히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어요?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말하게 되어져 있어요. 증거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놀라운 사랑을 알았다고 한다면 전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한 몇 주 전에 우리 행정부장하고 또 우리 어느 주회종하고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건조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건조기. 여러분, 건조기 뭔지 아시죠? 모르시나 보다. 빨래를 이제 세탁을 하고 나면 건조기에 넣으면 이게 금방 말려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얘기를 하면서 건조기가 얼마나 좋은지를 서로 얘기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간증을 했습니다. 우리 처제가 건조기를 샀는데 그 건조기를 통해서 사용해 보니까 얼마나 좋은지, 처음에는 우리 아내가 안 믿었는데 나중에 사고 보니까 너무 좋더라. 그를 우리 행정부장한테 얘기를 했어요. 간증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전도가 됐어요. 그래서 건조기를 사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건조기가 좋으니까 막 제가 간증을 하고 막 복음 전하듯이 막 얘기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당장 사야 되겠다고 그렇게 결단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어디 정말 맛있는 식당이 있으면 말해요, 안 해요? 야, 거기 가면 진짜 맛있다. 거기 한번 꼭 가봐. 뭐 데리고 가잖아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내가 돈 내서라도 사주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갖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참으로 좋으신 분이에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예수님 앞에 나가면 눈도 뜨게 만들어 주시고 입술도 열어주시고 듣지 못하는 귀도 열어주시고 죽을 병도 치료하시는 그런 주님이시니 여러분, 우리가 그 주님을 증거해야 되겠어요? 안 증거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복음의 이 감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나타내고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 사람들이 치료받은 사람 또 목격한 사람들이 증거하니까 그 증거한 소식을 전해든 사람의 반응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여러분, 삼십칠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이 소식을 들었던 사람들이 그가, 예수님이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그러면서 칭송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심히 보시기에 좋았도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전하게 되면 그 전하는 소식을 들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그가 참 좋은 일을 하셨구나, 그분은 참 좋으신 분이구나, 그렇게 감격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감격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어떤 문제를 가지고 나왔습니까? 어떤 닫힌 문제를 가지고 나왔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에바다, 열려라, 깨어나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고 마음의 감격을 가지고 주님의 생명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